예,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요새 인기가 없고 근데 후원금은 잘 모금을 하고 있어요. 지지율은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It's the economy stupid라는 표현을 했죠. 빌 클린턴 전 선대 그 선거 본부 캠페인을 맡았던 제임스 카빌의 명언이었는데, 제임스 카빌 같은 경우에도 바이든 비판했어요. 이제 나이가 너무 많다. 그리고 정신이 오락가락한다. 그렇게 비판을 했어요. 자, 근데 바이든이 LA에서 이렇게 할리우드 스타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을 모양새입니다. 엔터테이너들은 무조건 민주당 지지하죠. 거의 99.999%의 엔터테이너들이 민주당을 지지해요. 아무래도 LA에 있고 LA 정치가 또 민주당 판이고, 그렇죠. 할리우드가 LA에 가까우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그 칵테일 파티에도 서로 자주 만나고 그러면서 이렇게 친해지는 것 같습니다. 북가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리콘밸리도 마찬가지예요. 샌프란시스코, 뭐 낸시 펠로시한테 잘 보여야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친해지면서 이제 후원금도 마련을 하는 거죠. 근데 조지 클루니하고 줄리아 로버츠. 조지 클루니 같은 경우에는 버락 오바마를 엄청나게 그 좋아했고 오바마를 위해서 후원금도 굉장히 많이 모금을 했던 걸로 유명합니다. 심지어 조지 클루니 집에 가면은 이 집 그 마루 천장에 그 hope라는 표현을 많이 했잖아요. 그 <clears throat> 오바마가 그러니까 hope and dope라고 그러면서 오바마 사진하고 자기 사진을 이렇게 같이 올려놨대요. 아마 정계 진출 꿈도 있지 않나 싶은데 조지 클루니. 조지 클루니가 나온 영화 중에 제가 볼 때 재밌는 영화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근데 그 오션스 11으로 가장 이제 유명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영화는 그렇게 재밌게, 개인적으로 그렇게 재밌게 보지는 않았어요. Good Night, Good Luck이라는 그 뉴스맨 영화를 이렇게 흑백 영화를 찍기도 했죠. 그 조지 클루니가 자기 아버지가 아마 그때 실제로 그 자기 아버지 스토리를 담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줄리아 로버츠도 뭐 연예인이니까 아무래도 민주당 이렇게 지지를 하겠죠. 후원금에서 이제 굉장히 이렇게 할리우드 쪽에서는 아마 99.9%가 이제 그 일방적으로 바이든을 한테 후원금을 몰아줄 겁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그런 연예인들이 굉장히 드물죠. 그리고 공화당을 지지해도 이렇게 몰래 지지하고 이렇게 그 표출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대놓고 근데 이제 트럼프를 지지하는 연예인들 보면은 그 안젤리나 졸리의 아빠라고 할 수 있는 존 보이트 그 명배우죠.
지금 딱 생각나는 건 미션 임파서블 1에서 그 악역을 맡았던 인물로 기억이 나고, 존 보이트가 있고, 그 다음에 실베스터 스탤론이 이제 공화당원이고, 아놀드 슈왈츠네거도 공화당원이지만 트럼프하고는 이제 사이가 안 좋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공화당 진영에서 브루스 윌리스도 이제 공화당원으로 그렇게 널리 알려져 있는데, 그분들 그러니까 약간 터프 가이 이미지들이죠. 그런 분들 빼고는 이렇게 공화당원이다. 그러니까 약간 B급 스타들이 오히려 더 많아요. 근데 A급 스타들은 거의 제가 볼 때는 그냥 압력인 것 같습니다. 이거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그래서 예를 들면 마블스 영화 거기에 그 어벤져스에 나왔던 분들이 다 나와서 이제 바이든 지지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때 이제 바이든 지지 그 후원 행사에 참석하지 않은 어벤져스 캐릭터가 있었어요. 그게 누구였냐면은 피터 퀼스 역할을 맡은 그 Guardians of the Galaxy에서 Guardian of Galaxy에서 그 역을 모르겠네요. 예, 피터 퀼스 역할을 맡았던 그 역할을 맡았던 그 배우 크리스 프랫. 예, 크리스 프랫이 이제 바이든을 제가 볼 땐 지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분이 다니는 교회도 보수적이고, 멜 깁슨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 지지하죠. 트럼프 그 UFC 경기장에서 트럼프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laughs> 멜 깁슨이 트럼프를 향해 딱 이렇게 거수경례를 하는 모습이, 멋있게 거수경례를 딱 하는 모습이 찍혀가지고 아, 이 사람이 트럼프 지지자구나라는 것을 많은 사람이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이렇게 연예인들, 할리우드 연예인들이 자기는 맨날 뭔가 안다는 듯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 테일러 스위프트 같은 경우에도 바이든을 지지했었고 2020년에 대부분이 이제 뭐 바이든 지지하겠죠. 올해도 자기네 그 밥줄이 달려 있으니까. 심지어 보수 논객 벤 샤피로가 원래 할리우드 작가 하려다가 마음을 접은 게 얘네들이 완전 민주당 판이구나. 그걸 알고 나서 접은 거 아닙니까? 거기서 여기 자칫 있다가는 따당하겠구나. 제가 볼 때는 따당하기 싫어서 아마 민주당 지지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줄리아 로버츠하고 조지 클루니 같은 이런 그 슈퍼 스타 연예인들이, 지금은 슈퍼스타에서 좀 내려갔죠. 이런 스타 연예인들이 바이든 캠프를 위해서 이렇게 후원 행사를 갖는 게 도움이 된다고 보십니까? 오바마도 또 힘을 실어준다고 그랬어요. 이번 LA 행사에서. 오바마하고 또 조지 클루니는 또 친하니까 같이 이렇게 힘을 실어주는 겁니다. 바이든 자체가 지금 말을 잘 못하잖아요. 예. 유세 가면은 몇 명이나 오겠습니까? 트럼프는 10만여 명이 왔다고 그러는데 뉴저지주에서. 바이든 유세하면은 여러분께서 가시겠어요? 민주당원 여러분께서 만약에 아무리 열렬 민주당원이라고 하더라도 바이든 유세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이렇게 연예인들, 할리우드 연예인들 과연 바이든한테 힘이 될지 아니면 오히려 역효과가 일어날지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